하준아, 오리 어디 있어? 오리 잘 안 보이지?
어, 거기다.
여기 있어? 아, 오리 안녕 해줘.
뱀.
어, 물이 뱀처럼 흐르는구나.
응.
하준아, 오리 쉬고 있나 봐, 그치?
네. <laughs>
헤헤헤.
뱀이.
아, 할미, 할미 보고 싶어?
밤이. 응.
어, 엄마 할미 보고 싶어? 아빠 할미 보고 싶어?
고모 밤이.
아, 무슨 할미?
고모,
고모 할, 고모 할미가 누구야?
고모 밤이.
고모 할미?
네.
엄마 할미도 있고 아빠 할미도 있고.
아빠 밤이.
아빠 할미?
응.
엄마 할미도 보고 싶어?
엄마 아빠 밤이.
엄마 할미도 보고 싶어?
엄마 아빠 밤이.
엄마 아빠 할미 보고 싶어? 응. 오리는 왜 혼자 있을까?
<laughs>
<laughs> 하준아, 이제 가자. 오리 안녕 해줘.
아니, 아니야.
오리 안녕 하자.
아니야.